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33에서 35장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토요일까지 우리가 무슨 말씀을 살펴보고 마쳤습니까? 바로 이방민족에 대한 경고의 말씀들이 한 2, 3일 정도? 이틀 정도 살펴봤죠. 그리고 그 전까지는 그 예루살렘에 대한 그 멸망의 예언들이 쫙 나왔었고, 그 중간에 딱 있고, 이제 오늘 딱 월요일부터 기분 좋게 시작하고 싶지만은 오늘 예루살렘 함락됩니다. 네, 함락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오늘 이야기는 지난번에 읽었던 에스겔의 아내의 죽음, 그리고 이제 그 죽음은 이제 곧 있게 될 예루살렘 성전 파괴, 예루살렘 멸망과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33장 넘어오면 이제 예루살렘이 함락이 되는데, 예? 그런데 여러분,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함락 본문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함락 본문보다 앞서서 예언자의 사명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게 좀 특이한 점인데요. 33장 7절부터 9절까지가 우리가 앞서 봤던 3장 17절부터 19절까지와 거의 문자적으로 일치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컨트롤 C, 컨트롤 V 했다라는 거예요. 의도적인 거죠. 왜 예언자의 소명, 그러니까 이게 내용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파수꾼인데, 네, 소명자라는 건 말씀을 전해야 하는 예언자로서의 사명이라는 건, 말씀을 맡은 자라는 건, 그건 파수꾼과 같은데, 파수꾼이 이제 지키는 사람이죠. 적군 쳐들어오면 이제 나팔 불고 나팔 소리를 듣고 이제 사람들이 전쟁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걸 안 불면 이건 심각한 직무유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한, 그래서 성이 함락되면 그건 너한테 파수꾼에게 죄를 물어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얘기예요. 응? 에스겔서에 나오는 소명장이라는 건. 근데 그게 어디에 나오냐면 함락 바로 앞에 한 번 더 나오는 거예요. 의도적인 거죠. 이게 무슨 의도가 있을까? 그래서 33장 1절부터 9절까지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그 나팔을 불었을 경우 1절에서 5절까지고 6절에서는 불지 않았을 경우, 불면 불어가지고 뭐 그러면은 이제 파수꾼은 오케이, 뭐 괜찮아. 그래서 파수꾼은 구원받고, 그런데 파수꾼의 나팔 소리를 듣고 순종해서 반응하면 또 살고, 파수꾼 소리를 들었지만 반응하지 못하면 멸망당하고, 파수꾼은 불었냐 불지 않았냐 그것으로 멸망받든지 구원받고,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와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부분은 오늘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적용점이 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파수꾼은 어떤 사람이냐면 33장 33절을 요 단락의 끝인데 같이 봐야 돼요. 33절 보면 그 말이 응하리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에 있었음을 알리라. 그러니까 멸망, 그러니까 그 파수꾼의 말씀을 듣고도 나팔 소리를 듣고도 반응하지 않아서 멸망당하고 말았는데 그때 멸망당하고서야 그 사람들이 알게 된 거야. 아, 나팔이 불었지. 이렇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 하면 예언자라는 건, 말씀을 맡은 사명자라는 건 증거와도 같은 거예요. 분명히 나팔을 불었다. 하나님의 증거와도 같은 거예요. 그 함락의 정당성과 같은 거예요. 결국 이런 사람들이 시대마다 계속 있었죠. 노아 같은 경우에도 그 시대에 방주를 지으면서 아, 햇빛 쨍쨍 모래알은 반짝인데 뭐 언제 여호와의 심판이 있냐. 노아가 그 시대 가운데 방주를 짓는다라는 것은 나팔을 부는 행위예요. 파수꾼으로서 나팔을 부는 것이고, 세례요한 같은 경우에도 예수님의 종말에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는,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회개를 촉구하고 너희들은 마음을 부드럽게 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날을 기다려라. 막 그렇게 외치는 자의 소리, 외친 자의 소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외치는 자의 소리가 세례요한인데 그건 나팔 부는 거예요. 나팔 부는 거. 그걸 감당하면서 그 말씀을 맡은 자들은 사는 거고, 그걸 하지 않으면 똑같이 심판을 받는 거고, 다른 사람들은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순종하면 사는 거고, 듣고 순종하지 않으면 예루살렘 함락이 당하는 거, 멸망하는 거고. 오늘 우리도 사명자로 부름 받았죠. 우리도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성경을 전하는 자로 부름을 받아서 저는 이제 더 전문적인 또 성경의 내용들을 성도들에게 늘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에 있는 바를 그대로 하나님을 계시던 하나님을 그대로 성도들에게 해야 되는 그런 책임감, 거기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책임을 물으실 건데, 그렇다고 우리 일반 성도들은 뭐 괜찮냐, 우리 말씀을 안 맡은 자냐, 그게 아니죠. 말씀이신 예수님. 결국 우리는 예수님을, 결국 우리는 서 있는 자예요. 말씀이 되어 서 있는 자들이에요. 우리 나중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는 말씀이 되어서 서 있었느냐? 너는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예수를 드러내는 자로서 서 있었느냐? 네가 증거인데. 예? 우리 34절 33절, 응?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 있었음을 알리라. 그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사람들이 아, 그때 그 사람이 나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해 줬지. 아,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그때 사실 알 수 있었지. 그런 내가 변명할 말이 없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이 변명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증거라는 겁니다. 예? 말씀이 되어 서 있다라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함락과 예언자의 말씀 전한 자로서의 사명이 붙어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이 구조 자체가 던져주는 메시지가 아주 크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대충대충 살면 안 돼요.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뭐 꼭 나가서 뭐 전도하라는 게 아니고, 물론 그것도 해야 되지만 우리 삶 자체가 말씀에 대해서 서 있는 삶이라는 거, 내 삶을 통해서 예수가 드러나는, 그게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심판날의 증거가 되시는 그런 중요한 사명자로서 부름 받았다는 거 우리가 한시도 잊어서는 안 돼요. 예? 우리 말과 행동 속에 다 그 표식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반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사람이 되어서 되겠습니까? 그거 하나님 앞에서 할 말이 없어요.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는 그 맡은 자의 사명들을 감당을 해야 됩니다. 33장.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말씀을 전하는 자나 말씀이 되어 서 있는 자나 그냥 말씀 나팔 소리를 듣는 자나 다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인 거예요. 응? 말씀을 전하라는 것에 대한 순종, 전해진 말씀에 대한 순종, 반응. 응? 그렇게 하면 그걸 증거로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심판할 것이다 라는 말이 이제 계속 33장에서 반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멸망을 해요. 33장 21절부터 33장 21절부터 드디어 이제 그 앞에 소명장이 끝나고 쭉 이제 멸망하는 스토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33장 32절 보시면 앞에는 그래서 결국 그 나팔 소리를 에스겔이 나팔이 됐죠. 나팔 소리를 들었음에도 반응하지 않고 에스겔뿐만이 아니라 에스겔은 이제 유배지에 있었으니까 예레미야나 이런 선지자들의 나팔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고 멸망당했고, 유배지도 마찬가지예요. 유배지도 거기 없다고 살아남는 게 아니고 상관이 없는 게 아니고 33장 22절 보시면 제일 뒤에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리고 이게 뭐냐면 30절부터 이제 그 함락이 되니까 사람들이 에스겔에게 막 몰려와요. 유배지에 있는 사람들이. 에스겔이 예언자이기도 하고 제사장이기도 하니까 공동체에서 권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없냐, 말씀해주면 우리가 순종하겠다, 뭐 이러면서 이제 막 귀를 쫑긋해서 듣는데 지들이 원하는 말씀 안 해주는 거예요. 에스겔이. 하나님 말씀은 늘 우리의 귀에 달콤하지 않아요. <laughs> 들으니까 거슬리는 거야. 하나님 말씀 거슬리는 거야. 그래서 결국 자기의 이익과 반하는 거지. 그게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나중에 그 사람들도 불순종한 자들은 누구나 다 멸망하고 순종한 자는 늘 다 생명을 얻고, 그걸 강조하는 게 33장의 이야기입니다. 34장 그 다음 멸망 다음 스토리가 이제 궁금하죠. 이제 어떤 얘기로 책이 이어질까? 34장에서는 이 멸망에 대해서 책임 있는 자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누구냐면은 목자들이라는 거예요. 그 목자들은 지도자들, 선지자들이나 아니면은 정치적 지도자들이나 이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들은 이 멸망에 책임이 있다. 왜냐하면 그 목자들은 양을 8절 보면 34장 8절 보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지만 처먹고 <laughs> 양떼들을 돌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 유익만 취하고 양떼들을 돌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양떼들 말씀을 잘 듣나 안 듣나. 응? 양떼들에게 바른 말씀을 먹이고 그런 것에 지도자들이 관심이 없고 그냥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끝인가? 그래서 멸망당했는데 뭐 어쩌라고? 끝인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늘 뭐 심판의 말씀, 무서운 말씀을 하시면서도 동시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 건데 라는 대안을 늘 가지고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늘 그 다음 말씀을 주목해서 읽어야 되는데 여기 34장 7절 이후부터 이제 계속 소망의 말씀만 나올 겁니다. 계속 소망의 말씀이 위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34장 7절 보면 이제 하나님의 대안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결국 7절 보면 8절 제일 뒤를 보면 목자가 없기 때문인데 결국 자기만 먹이고 양떼를 먹이지 않았기 때문인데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내가 친히 그들의 목자가 되겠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34장 이제 13절 뭐 이하에 나옵니다. 그런데 결국 그렇게 하나님께서 목자가 된다는 말은 또 무슨 말이냐? 그게 34장 23, 24절입니다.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해 세워 먹이게 하리니 좋은 목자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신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시겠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좋은 목자를 세워주겠다는 겁니다. 그는 내 종 다윗이라. 다윗이 살아서 돌아온다고요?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건 무슨 말이냐? 다윗이 살아서 돌아온단 말이냐? 그 말이 아니라 이 말은 무엇과 관련이 있냐 하면 25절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무슨 말이냐면 언약과 관련된 말이라는 거예요. 앞에 무슨 우리가 저 역사 앞에 몇백 년 전 그 앞에 무슨 역사가 있었습니까? 하나님께 다윗과 무슨 언약을 맺었습니까? 다윗 언약. 다윗과 같은 다윗의 자손 중에 영원한 하나님의 마음 흡족한 영원한 왕을 세워서 그 왕이 영원히 통치할 것이라는 다윗의 자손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앞에 예루살렘 함락, 성전 파괴, 그래서 이제 끝이 났는데 이건 뭐냐면 이제 시내산 언약이 깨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율법에 충실하지 못한 백성이 되어서 결국에는 그 성전이 필요 없게 되니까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은 뭐냐면 함락이란 것은 무슨 말이냐면 시내산 언약이 깨졌다는 거예요. 그럼 그 언약이 깨지면 끝이냐? 그러지 않아. 하나님께 새 언약을, 그 깨진 자리에서 새 언약을 맺겠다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바로 다윗의 자손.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 시내산 언약을 다시 살려서 이제 새 언약으로 끌고 가는 그런 이제 모양새가 되는 겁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끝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돼요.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가 이제 새로운 시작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혹시 몰락의 <laughs> 과정이 있다면 원치 않은 몰락의 과정. 아, 밑바닥이다. 이제 내가 진짜 밑바닥 같다. 그럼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손을 붙들고, 우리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손을 붙들고 다시 지상으로 올라갈 시간이 된 겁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기도하시고 또 통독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늘 반복되는 한 주지만 오늘 말씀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멸망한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인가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가 계속 한 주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포로 귀환의 비전, 그리고 그 비전은 반드시 다윗의 언약을 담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새 언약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언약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 주셨으니 우리에게 이제 더 이상 절망은 없고 어둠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 또 빛이신 예수님 속에서 우리가 승리의 기쁨으로 또 한 주간을 살아가고 우리 속에 끝없이 밀려들어오는 어둠을 빛 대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몰아내며 하나님 백성으로 희망차게 소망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